여성, 남성, 아동이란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구경하시고 필요하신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거는 바로 골지 투톤 온장, 골지 투톤 온장. 네, 골이 쳐졌다. 쟁기 혹은 트랙터로 논밭 갈 때 골이 쳐지잖아요. 그래서 그 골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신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 마네킹을 여러분 발로 생각하시고, 네, 발, 그리고 발목 부분부터 무릎 위로 올라가는 투톤, 원투잖아요. 네, 컬러가 검정, 지색 두 가지로 해서 투톤, 길다 해서 온장, 무릎 위로 올려 신는 양말, 투톤 골지 투톤 온장이 되겠습니다. 국산입니다. 품질 대단히 좋습니다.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돌지 않습니다. 여러분 중에 판매하다 보면은 이게 흘러내리잖아요, 돌잖아요, 이렇게 문의하신 분이 있어요. 지극히 정상입니다. 절대 흘러내리거나 돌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흘러내리거나 돌면은 판매가 안 되고 팔리지 않죠. 그래서 공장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국산입니다. 잘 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절대 흘러내리거나 돌지 않다는 것. 여러분은 하시면 여러분의 공장의 신바람 나는, 그리고 공장 즉 모두가 신바람 나는 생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골지 투톤 온장, 컬러가 두 가지로 해서 투톤, 예, 검정의 지색, 무릎 위까지 올려 신는다는 것. 무릎 위까지 올려 실제 신었을 때의 모습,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보신 마네킹을 여러분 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신었을 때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컬러는 많지 않습니다. 기본으로 지금 마네킹에 신지 않았을 때의 모습, 가로로 보이면 좀 잘 볼 수가 있는데 세로는 워낙 길어 가지고 <laughs> 참 올리다 보면 팔이 아프네요. 한 번에 올리기 어려워요. 예, 이렇게 역시 가로로 보이면은 이렇게 좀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 골지 말 그대로 골이 쳤잖아요. 밭고랑 논고랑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검정의 지색 양말 하나, 이게 투톤 컬러가 두 가지라는 거, 검정 지색. 그리고 이거는 지색의 검정. 그러니까 컬러가 양말 안에 두 가지 컬러가 나온다 해서 투톤 온장, 무릎 위로 올려 신는다. 절대 흘러내리지 않는다. 돌지 않는다. 예, 안심하시고 신으시면 되겠습니다. 품질 대단히 좋습니다. 국산입니다. 이건 밤색에 위에는 약간 연밤, 실제 실물과 사진상 조금 색상이 다를 수 있다는 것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골이 선명하잖아요. 이게 골지, 고랑, 밭고랑, 논고랑, 논고랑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나는 무지는 싫어. 골지, 나는 이게 투톤이 좋을 것 같아. 그러신 분은 투톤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검색창 킹싹이 들어오시면 여러분의 이런 다양한 종류를 구경하시고 여러분 마음에 드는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분에게도 적극 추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 여러분이 구매하셔서 신으시고 정말 품질이 좋다, 나쁘다 공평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좀 시정할 사항은 시정하고, 그래 좋은 건 더 좋도록 좋게 제작을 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검색창 킹싹, 킹싹하면 양말, 양말하면 킹싹, 여성, 남성, 아동용은 다양한 종류 구경하시고 필요하신 것, 용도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바람이 가을이라고 바람이 좀 시원한 느낌이 피부에 와닿고 아침 저녁에 좀 쌀쌀하기도 하고 조금 여름에 비해서. 그러나 낮에는 여름 쨍쨍 내리쬐는 정말 불볕더위 저러는 날씨입니다. 바람 산들산들 좀 시원하고 빛은 뜨겁고 사람한테는 좀 더울런지 모르겠지만 농사에는 정말 낫다 봅니다. 기가 막히게 날씨를 잘하는 날씨에 조금만 참으시면 이제 곡식이 잘 연그래야 동안 정말로 피웠다. 많이 애쓰신 농부들의 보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정말 풍부한 풍성한 풍요로운 결실을 맺어야 동안 애쓴 보람이 눈 녹듯이 스르 녹을 거 아닙니까? 조금 더 여러분, 여러분들 그래도 상쾌하잖아요. 불쾌지수가 시원하면서 뜨거우면서 아주 농사에는 정말 저런 날씨입니다. 예, 이제 본격적으로 양말을 신는 계절이 왔습니다. 필요하신가 검색창 킹싹에 들으십시오. 그리고 구매하십시오. 네, 여러분이 만족하실 겁니다. 품질 대단히 좋습니다. 국산입니다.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네이버 검색창 킹싹. 이건 골지 투톤 온장, 무릎 위로 올려 신는 양말, 골이 찾았다 해서 골지. 그리고 컬러가 두 가지라 한 양말 안에 두 가지 컬러다 해서 투톤, 무릎 위로 올라간다. 긴 양말에다 온장, 긴 양말, 투톤 온장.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